안녕하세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식물줄기세포의 영양을 가득 담은 미백 집중 케어 앰플 세트인 케어셀라 바이오케이 컨센트레이트 B 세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제품 설명에 앞서 바이오케이 브랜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지쿱의 모회사 제너럴바이오의 알앤디 센터에서는 식물 캘러스 연구를 활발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 지쿱은 이 연구를 화장품에 접목시켜 바이오케이를 식물줄기세포 화장품으로 탄생시키게 되었습니다. 그럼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미백 집중 제품인 컨센트레이트 B 세트는 바이오케이 부스터 앰플 B를 메인으로 시그니처 앰플 사 종 C, E, N, S가 포함된 앰플 세트입니다. 부스터 앰플 B는 과색소 침착증 개선 효능평가 시험을 완료한 미백 기능성 제품이며 피부 미백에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시그니처 앰플 C, E, N, S는 membrane 필터 기술을 적용하여 식물 callus를 앰플 캡슐에 담아내었습니다. 또한 각 앰플들은 제품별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C는 calming 진정 앰플이며 병풀 추출물, 마데카소사이드, 아시아티코사이드, 녹차 추출물을 메인으로 제작하였으며 캡슐 안에 방풍 캘러스 배양액을 함유하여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다음 E, 엘라스틱은 탄력 앰플로 상백피 추출물, 동백꽃 추출물, 그리고 보르피린을 메인으로 제작하였으며 캡슐 안에 작약 캘러스 배양액을 함유하여 피부 탄력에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다음 N, 뉴트리션은 영양 앰플로 펩타이드 컴플렉스와 리포좀화된 이지에프, 에프지에프, 아이지에프, 브이이지에프, 티지에프를 메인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캡슐 안에 석창포 캘러스 배양액을 함유하여 피부 영양 공급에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다음 S, 스파클은 광채 앰플이며 갈락토미세스 발효 여과물, 비피다 발효 여과물, 산자나무 열매 추출물을 메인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캡슐 안에 쑥부쟁이 캘러스 배양액을 함유하여 피부 광채 개선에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시그니처 사 종을 센스 있게 바르는 방법. 사용은 하루 일 회 저녁에 하는 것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우선 세안을 꼼꼼히 한 후 토너로 피부결을 정돈해줍니다. 부스터 앰플 B를 피부에 도포하여 줍니다. 시그니처 앰플은 칠 밀리리터 한 병 기준으로 일주일 분량입니다. 각 앰플을 C, E, N, S 순서로 앰플 한 병당 일주일을 사용해줍니다. 이렇게 사용하면 팔 주, 약 두 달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집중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일 이 회 아침, 저녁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럴 경우 사용 순서는 C, E, N, S로 동일하며 일주일에 동일한 시그니처 앰플을 두 병 사용하시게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한 달 분량으로 집중 관리가 됩니다. 바이오케이 컨센트레이트 B 세트의 포인트! 식물 줄기세포로 만나는 피부 미백과 영양 솔루션. 밝고 환한 피부를 위한 케어셀라의 미백 집중 솔루션으로 건강한 피부 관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상품기획 김 실장의 Easy Product Guide로 쉽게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제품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